예.
이거 좀 맞아, 이거?
이거 뭐야, 왜 이래?
근데 아버님 여기 왜 이래요?
왜 이래요? 노래 왜 노래 나와요?
여기 왜 이래요? 갑자기.
아, 음악을 들어줘야 편안하게 안정돼 있어, 소가.
예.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이거죠?
음악을 듣고 자란 소들은 성격이 온순해 사람을 잘 따른다고 합니다.
할머니인가 봐요, 얘. 강아지야?
귀농 자격이 돼.
네? 아?
아, 그렇게 소가 저렇게 좋아할 정도면 귀농해도 돼.
와, 얘는 왜 이런 거예요?
아, 그렇게 잘 딸잖아. 그렇게 귀농하라고 꼬시잖아, 소가.
아, 이게 핥으면서 꼬시는 거예요?
여기 어떤 소가 이렇게 핥아줘.
아버님이 우리 귀농하라고 살살 꼬시시는 것 같아요.
얘랑 짰죠?
예.
아유, 아니야, 쟤하고는 대화도 안 해봤어.
내가 봤을 때 얘랑 짠 것 같은데? 얼마 줬어요, 얘한테? <laughs> 나도 누가 이렇게 키워주면 안 되나? <laughs> 이렇게 막 대신 끝에서 잡아먹지만 말고.